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게임은 while waiting 이라는 게임이고요. 데모 버전입니다. 그냥 기다리는 게임입니다. 제목부터 waiting이죠? 이 게임 설명에 기다림 속에서 인내를 포용하는 법을 배워보세요 라고 써져 있거든요. 또 이게 한국인들이 음? 기다림이 없다고 참을성이 없다고 많이들 그러잖아요. 보통 이제 한번 이 게임 하면서 음, 참을성을 길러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왜 안돼 이거? 어, 스타트! 음, 이 긴 스토리래. 기다림에 대한, 그죠? 어, 이게 아마도 너를 도와줄 거라는데? 탭? 아, 이거 지금, 지금 조작법 설명해 주고 있나 보다. 아, 이런 거 필요 없는데? 게임 언제 시작하나? 아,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 뭐 그냥 기다리면서 이런저런 거 할 수 있다고 그런 거 설명해 주는 거 같은데? 그쵸? 자, 뭐야 이거? 어, 튜토리얼 다 했어. 어떻게 하는 걸까? 태어나는 걸 기다리라고? 아, 지금 내가 아직 태어나기 전이구나. 세상에. 난 누구야? 어, 이거 나다. 이거, <laughs> 이거 누가 봐도 나다. 그치? 뭐야 이거? 어? 움직일 수 있어. 그치? 어? 어, 뭐야, 나 떨어졌는데? 어어어어어 어, 잠시, 잠시만, 잠시만요. 어, 저 떨어졌어요. 어, 아유, 고맙습니다. 아, 나 근데 약간 뒤로 왔는데? 저기요. 저 원래 앞사람이요. 저, 저, 잠시만요. 잠, 저, 아, 저, 저기요. 좀 비켜봐요. 저 원래 앞에 있었어요. 예? 어, 경찰. 저 같이. 저기요. 아, 그냥, 그냥 가자. 그냥. 이거 그냥 있으면 안 돼. <clears throat> 뭔가 움직이면 안 되는구만. 어? 괜히 움직였다가 뒤로 왔네. 어, 이거 내가 방향키를 안 눌러도 알아서 앞으로 가네요. 기다리자. 어. 저 경찰 뭐야? 저 경찰 위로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 어? 이게 지금 하라는 건가? 얘 뭐지? 탭? 얘 뭐야? 뭐야 이거? 그냥 심심 <laughs> 기다리는데 심심하니까 하라고? No cutting. 어...
뭔지 모르겠어요. 헉, 뒤에 봐봐, 뒤에 봐봐. 이거 뭐야? 이거 뒤에 뭐 굴러다녀. 약간 행성같이 생긴 게. 그치? 어, 너, 나 얼마 안 남았어. 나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오 등이야. 아, 이거 놀이공원에서 줄 기다리는 것 같네. 어? 헉, 저기로 빠지면 되는구나. 아니, 얘, 아니, 얘네들 왜 이렇게 천천히 빠지는 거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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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면 안 돼? 어? 그래, 빨리 가. <laughs> 근데 주인공, 약간 주인공 특별하게 생겼네요. 약간 좀 다르게 생겼네. 다른 친구들과. 응? 자, 이제 내 차례인가? 헉, 기다렸어. 성공했어. 지구로 간다. 태어난다. 그쵸? 바톤. 바톤을 기다리라고? 헉, 지금 운, 운동, 운동대회 하나봐. 좀 뒤로 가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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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이거 지금 여기 네모 칸 안에 서 있어야 되는 건가? 아, 이거 원래 바통 받을 때 약간 좀 뒤로 가, 가, 가서 받고 그러지 않나? 응? 어, 역전당한다. 이거 언제 오는 거야? 이거 뭐 마라톤 해요? 어? 야! 야! 빨리, 빨리 내놔! 빨리, 빨리 내놔! 아니, 언제 오는 거야, 이거? 아니, 얘 혼자 마라톤 해요? 얘 뭐야, 이거? 응? 얼마나 뛰는 거야? 아니, 다른 애들은 다 왔잖아, 지금. 아니, 벌써 결승선에 들어갔겠다. 어? 쟤도 왔어. 아니, 나만 어떡해, 어떡하지? 왜 안 오지? 이거 <laughs> 혹시 뭐 런닝머신 뛰고 있나? 제자리에서 뛰고 있는 건가? 왜, 왜 안 오지? <laughs> 왜? 너무, 너무 안 오는 거 아니야? 아, 살, 살짝, 아, 좀, 어, 왔어, 왔어, 왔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잘 기다렸다. 그죠? 블락, 더, 그, 공 막으라고? 오케이, 오케이. 얘 뭐하냐, 이거? 얘 축구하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얘, 얘는 뭐하는 거야, 이거? 얘 축구야, 이게? 어? 이거 왕따 하는 거 아니지? 어? 춤추고 있나, 이거? 얘는, 얘는 춤추고 있는 거 같은데, 얘는? 이거, 이거 저 앞으로 못 나가요? 야. 야! 어? 음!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원 감사합니다. 네, 좀, 좀 기다려봐요. 이제 제 팀원들이 어? 어? 이쪽이, 이쪽이 내 팀인가? 여자친구? 여자친구? 약간 이 사람만 특별해. 그러니까 색깔이 있어, 색깔이. 그쵸? 엄만가? 어머니? 아니 근데 얘네 언제까지 이러는 거야? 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내가 막았어요, 여러분. 나이스, 좋아요. 아, 뭐 별로 어렵지 않네. 어? 기다리라는데? 아, 이거 교통, 어? 아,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거 뭐 어떻게 이거? 응? 어, 잠깐만, 이게 미션인가 이거? 안녕. 안녕. 손, 손 꺾이는 거 봐. 어? 어? 이거 내가 이렇게 행동을 할 수 있구나. 오리. 근데 이거, 근데 이거 차, 차 이렇게 많은데 이거 여기서 이렇게 놔도 돼요 이거? 어? 오리. 오, 야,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 일로와, 거기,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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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래. 어, 너 왜 나 따라오는 거야? 우리 집으로 갈까? 어? 일로 와봐. 너도 일로 와봐. 너도 와. 자. 근데 이거 도로, 도로가에 이렇게 오리가 있어도 되나 이게? 자, 들어와. 우리 차야, 우리 차. 응. 어디가? 다른 걸 해볼까? 창문을, 어? <laughs> 또 나와버렸네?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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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가요? 에? 이거 오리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오리 어떻게 하지? 자, 우리 차로 와봐. 차에 타봐. 어. 타, 타, 타. 타라고. 잠시만요! Stop, stop! Stop! 아! 자, 자, 차, 차에 치였어요. 뭔가를 잊어버린 것 같대. 이거 약간 미션들이 있구만. 어, 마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헤어 컨디셔너. 이거 다 찾으라는 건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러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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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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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나 타야 돼요, 나 타야 돼요. 엄마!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나 갈게. 어, 좋아요. 음, 잘 가. 바이바이. 음.
아, 이거 기다리는 동안에 저 미션을 다 해야 되나? 이거 뭐야? 클레임? 잠시만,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저기요, 잠시만요. 내꺼. 어, 이거 뭐지 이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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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 이 사람 거구나 저게. 아니 저기요, 저거 저거 아니 저거 못 찾아요? 내 거 어딨어? 이거 내 건가? 파란색 주인분 내 건가? 자, 자, 어, 주황색. 아, 아, 이, 이게 이, 주황색만 올려내야 되는 건가? 잠시만, 잠시만. 에, 빼봐. 에, 어, 주황색 가져와야 돼. 주황색 가져와야 돼. 아, 이거 내려놓는 데가 바닥에는 안 내려놔지는구나. 자, 이거 버리고. 이거 왜, 이거, 이거, 이거 내가 직원이에요, 이거? 자, 자, 주황색. 뭐야, 이거 사람 아니야, 이거? 아니, 당신도 좀 찾아요. 니꺼, 니꺼 안, 안 궁금해? 어? 어, 이거 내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내 거 아니야, 이거? 어, 내 거 찾았어. 아, 내가 직원이 아니었구나. 뭐야, 이거? 지금 뭐 에스엔에스 올리는 건가? 어? 음. 자, 좋아요. 음, 좋아요. 음, 좋아요. 음, 따봉. 뭐야, 왜 다, 왜 다 똑같은 사, 사진만 나오냐? 어, 뭐야 이거? 핸드폰 꺼봐. 핸드폰 꺼봐. 어, 미션, 미션 많이 깼어 지금, 그쵸? 어, 새로운 거 올라왔다. 좋아요. 어, 지금 말고 이거 다른 거 안 되나 이거? 뭐 안 올라오나? 이거 뭐야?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사람, 사람입니다. 로봇, 로봇 아닙니다. 이거 체크, 체크하는 거. 이거 뭐 자동차 바퀴가 들어있는 이미지 찾으세요. 이런 거 아니야? 아, 신호, 지금 신호등에 들어있는 이미지를 찾으라는 건가? 이거지, 이거. 이거네. 어? 여기, 이, 이거, 기, 이 길쭉한 게 신호등이겠죠? 횡단보도? 너무 많은데? 자, 어때? 근데 이거 지금 왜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신호등? 이거 아까 또, 아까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잖아, 이거.
아이, 사람이에요. 로봇 아니라니까? 어, 맞네. I'm not a robot. 이게, 이게 이런 뜻이었구나. 로봇이 아니라는 게. 지금 배경이 다 다르, 달라지고 있어. 지금 이 사람 움직이면서 그거 하고 있나 보다. 음. 어, 이거 아까 봤던 사진 같은데? 또 올라왔네? 어, 뭐야. 누가, 어, 누가 내 사진에 좋아요 눌러줬어. 누구, 누구지? 아니, 저걸 기다리고 있던 거야, 지금? 어? 그, 이번에 요리, 이거 컵누들 요리되는 거 기다리라고 하네? 이 분? 아니, 이 분 정도는 뭐, 기다릴 수 있지. 어? 어, 안 익었어. 아! 아! 야, 닫아! 안 익었어. 어떡해? 빨리 가. <laughs> 이거, 이거 어떻게 닫아요? 이거 어떻게 닫아? 미안해. 나, 나 괜히 열었다. 어? 오. 이거 약간 누르는 위치에 따라서 이게 떠다니는 게 바뀌네. 어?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닫아요? 이거? 예? 잠시만요. 미안해요. Help! 뭐 하, 지금 미션 볼까? 음. 이거 망, 망, 망한 거 같은데 이거? 이거 벌써 열어버렸어. 어떡해요? 이건 뭐야? 책? 지금 사십, 뭐야, 너 왜 닫아 갑자기? 이거는 뭘까? 뭔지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아니, 야, 이거 뭐 집어지는 게 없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예? 근데 되고 있지 않을까? 지금? 십 초 남았어. 왜 안 떠지는 거지? 어, 됐다. 음. 네. 안 익은 거 봐. 어, 화장실 기다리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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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아, 잠시만요. 사람이 있네? 어떡하지? 이거 어떡해? 어? 뭐야, 이거 뭐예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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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절부절, 안절부절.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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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요, 빨리! 나 급해요, 나 지금. 저기요! 어? 아, 어떡하지? 어, 아, 어, 아, 아, 배 아파. 어, 배 아파. 아, 손이라도 좀 씻을까? 어? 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뭐, 뭐 어쩌라고, 이거. 어? 뭔데, 이게. 돌아가. 저기요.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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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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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없나? 어, 이거 뭐지, 이거? 아. 아니, 아니, 그냥 주, 주변 것들 다 하나씩 만들어, 만져보고 있어. 어? 비밀번호 있는데? 이 비밀번호 혹시 뭐, 뭔가 있나? 이거 한번 보자. 비밀번호를 찾는 건가? 기다려봐. 어... 뭔지 모르겠어요. 고양이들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일로 가면 미끄러지나, 이거? 어, 어, 미끄러졌어. 이거, 이거 살짝 나온 거 아니야? 이거 엄청 배 아픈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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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이 사람 왜 이렇게 안 나와? 아니, 안에서 뭘 하, 오, 나 죽을 것 같아, 지금. 잠시만요, 저기요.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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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잠시만요, 잠시만요. 좀 나와봐요. 진짜. 빨리 나와봐요, 빨리. 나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봐봐. 이거 지금 보이죠, 이거? 얘 뭐야? 지금 걸음 느려졌어. 어떡해, 얘. 이 사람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이거 뜯어. 이거 못 들어가, 여기? 어? 안 들어가지네. <laughs> 빨리 나. 아니, 이 사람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밖에 사람이 기다리는 거를 알고 있는데도, 어? 야! 야, 이 자식아! 빨리 안 나와, 너? 뭐, 뭐, 이거 뭐 어떻게 뜨거운 물 뿌려버릴까, 이거? 어? 어, 근데 <laughs> 너무 아, 아니 언제 언제 끝나 이거? 언제 나오는 거야? 어? 언제 나와요? 저기요. 저기요. 나오시라고요. 아니 이 사람이 진짜 장난하나? 나와! 나와! 다른 toilet? 어? 다른 다른 화장실 찾으라고? 어, 어떡해? 어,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어, 후, 살았다. 그쵸? 다행이다. Wait. 아, 이거 지금 사장님이 프레젠테이션 끝, 끝났을 때까지 좀 기다리라네요. 저기요, 저기요. 어, 오, 오늘 끝나고 술 한잔? 응? 오늘 퇴근하고 술 한잔? 어때? 어? 어때요? 술 한잔? 이 사람 뭐지? 이 사람은 왜 컬러지? 음, 뭘 봐요? Stop! Stop, stop! Stop! 네, 나, 나 투명인간 아니야? 왜 날 신경 안 쓰지? 저 나가볼게요, 그러면. 어, 잠깐만. <laughs> 아유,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아하하! 아니, 잡혔어. <laughs> 아니, 아니, 뭐야, 이게. 탈주! 아, 이거 어떻게 피해, 저거를? 저 어떻게 피해요? 저, 저, 잠시만요. 저 화장실이 급해가지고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잘 피해보자. 아니, 아니. 음. 이거 뭐지? 헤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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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어때, 요거? 어? 어? <laughs> 네, 네. 아니, 이거, 이거 뭐라 안 해, 이거? 이거는 뭐라 안 해요? 에? 눈 안 부셔? 여기? 재미없다. 저 뒤로 갈 수 있나? 어, 끝났다. 음. 멋졌어요? 나이스. 이거 뭐야, 끝났어? 구 단계까지 다 했네? 이거 왜, 이거 왜 나 아무것도 없는 거야? 나 다 모았는데.
어? 아, 한국어 없네요. 한국어 있는 줄 알고 후회할 뻔했네요. 음? 이거 초반에 일, 이 단계 뭐, 뭐, 뭐 못했잖아요. 이것 좀 해볼까? 이거 뭐, 뭐 할 수 있는지? 자, 여기서 아까 떨어졌잖아. 점프, 지금 스페이스 누르면 점프야. 이거 경찰, 이거 배 지나갈 때 한번 떨어져 보자. 준비하고 이제 뭐 지나갈 때 한번 떨어져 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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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이거? 어, 어? 어, 뭐야 이거? 어? 어, 저, 저 아닌데요? 어, 그 사람 아닌데? 어이. 다시 하라는데? 아니, 이런 것도 할 수 있었어? 있었어? 잠시만, 잠시만. 이거는 그냥 똑같은 건, 똑같은 건데, 이거는? 그치? 이거 말고 두 번, 두 번째 거 한번 해보자. 두 번째 거. 두 번째 게 뭐였지, 근데? 이거? 아, 이거 기다리는 거? 아, 나와봐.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좀. 기다려봐요. 나 안 할 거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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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치어리딩 할 거야. 응? 화이팅! 아, 왜 안 가지는 거야, 저기로? 나와봐요. 어, 여기로 들어왔어. <laughs> 뭐야, 이거? 리듬 게임? 오! 어, 나는? 오, 맞췄어. <laughs> 화이팅! 어, 이번엔 안, 아니, 안 되죠? <laughs> 어, 왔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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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뛸 거야. 어, 나, 나 이거, 나 이거 할 거야. 아, 알았어 해, 너. 너 한 번 더 뛰어. 화이팅! 자, 이게 데모 버전이라서 네, 이게 끝이네요. 뭐 정식 출시되면은 뭔가 더 길어지고 뭔가 더 많은 컨텐츠들이 생기고 그러려나? 뭐 아직 나도 저도 지금 컨텐츠를 다 본 건 아닌데 뭐 게임 소소하게 재밌네요. 음, 나쁘지 않네요. 그렇죠? 좋아요. 그러면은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